안녕하세요. 나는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서 입주를 시작했거나 곧 입주를 시작할 신축 아파트를 살펴보고 이 아파트를 분양가나 혹은 분양가보다 더 저렴하게 나온 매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시기에는 좋은 아파트를 분양가나 분양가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알아볼 아파트는 사하구 힐스테이트 사하역, 부산 진구에 있는 이진젠시티, 부산 진구의 시민공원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, 영도구에 있는 오션라이프 에일리네뜰, 연제구의 시청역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입니다. 이 다섯 개 아파트 매물이 얼마에 나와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연제구에 있는 시청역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먼저 보겠습니다. 위치는 부산 연제구 연산동 일오공칠 다시 일 번지고요. 준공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. 세대수는 백이십팔 세대이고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작은 단지입니다. 그렇지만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. 동해선 거제 해맞이역과 지하철 일 호선 시청역을 동시에 이용이 가능한 더블 역세권이고 대형마트도 차로 십 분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초등학교는 연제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매물이 백이 동 저층 남서향이 사억 팔천육백일만 원으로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. 백일 동 저층 남향 매물은 오억 천구백육십칠만 원이고 분양가 그대로 무피해 매물입니다. 백이 동 고층 남향 매물도 나와 있는데 오억 삼천사백육십육만 원이고 분양가에 매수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이번에는 영도구의 오션라이프 에일리네뜰, 위치는 부산 영도구 동삼동 삼팔삼 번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입니다. 세대수는 칠백이십팔 세대이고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초등학교는 동삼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단지가 이렇게 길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남동향은 바다 view가 나올 것 같고 남서향은 영도라 하더라도 바다 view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의 무피 매물은 오십구 타입 매물로 백육 동 남서향 저층 매물이 이억 육천삼백만 원의 무피로 나와 있고 팔십사 타입 매물도 백사 동 남동향 이 층이 삼억 육천팔백사십만 원의 분양가 그대로 무피에 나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부산 진구 시민공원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입니다. 위치는 부산 진구 부암동 산사 다시 일 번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입니다. 세대수는 사백오십 세대이고 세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 위치는 여기이고요. 초등학교는 바로 옆에 있는 부암초등학교를 이용하게 됩니다. 부산 시민공원을 옆에 두고 있고 롯데마트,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이용하기 좋은 위치입니다. 팔십사 타입 매물은 백삼 동 저층 동향으로 사억 오백만 원에 나와 있고 마이너스 천만 원의 매물입니다.
백삼 동 고층 동향의 매물도 사억 이천칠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데 분양가 그대로 무피에 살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이번에는 부산 진구의 이진젠시티입니다. 위치는 부산, 부산 진구 개금동 일팔칠 다시 일 번지이고요. 준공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. 세대수는 칠백삼십육 세대이고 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도에서 아파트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가평초등학교를 이용하고 개금역과 동의대역 가운데 있습니다. 이진 젠시티 무피 매물은 칠사 타입 백일 동 십이 층 남향이 사억 천구백삼십만 원이고 분양가 그대로 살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하구의 힐스테이트 사하역입니다. 위치는 부산 사하구 개정동 일이공팔 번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입니다. 세대수는 천삼백십사 세대이고 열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도상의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초등학교는 사남초등학교를 이용하고 지하철은 사하역을 이용하게 됩니다. 이 아파트는 매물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중복 매물도 분명 있겠지만 그래도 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 아파트입니다. 무피나 분양가 그대로 살 수 있는 매물은 백십이 동 사 층 남서향이 사억 칠천구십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백십이 동 십이 층 남서향도 사억 팔천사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고 무피 매물입니다. 백사 동 중층 남동향 매물도 사억 팔천구백구십이만 원에 나와 있는데 무피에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니 더 저렴하게 매수될 것 같습니다. 정확한 건 주변 부동산의 분위기를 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부산의 입주 아파트를 분양가에 살 수 있거나 분양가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신축 아파트 알아보았습니다. 이런 아파트를 거래할 때에 주의할 점은 양도세 부담이 누구에게 있는지, 발코니 확장 금액은 누가 부담을 해야 되는지 등을 확실하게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나는 부동산이었습니다.